어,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이 오월 초 이튿날 되겠네요. 예. 어, 불자TV 시청자님, 음, 먼저 구독 안 하신 분께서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실 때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채널이 더 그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어, 불자티비를 응원하실 것 같으면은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불자티비를 운영하는 어, 안현철입니다. 어, 원래 예, 호적상 좀 이름이 안영현인데요. 어, 이번에 예, 안현철로 어, 개명을 했습니다. 아직 예, 주민등록상 어, 바뀌진 않았지만은 우선 제가 부르는 이름을 갖다가 이렇게 좀 안현철로 바꿨습니다. 음, 앞으로 저를 아시는 분들은 <laughs> 저를 불러주실 때 예, 안현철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지금 대한불교 천태종에서는 어, 이천이십오 년도 어, 이제 단 이 대 종, 어, 종정스님이셨던 대충 대종사님의 어, 탄생, 탄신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전 말사에서 어, 백만독 어, 관음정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대승사에서도 어, 지난 어, 날짜 제가 정확히 못 봤네요. 저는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아, 그 대승사에서도 지금 구월 십일까지 백만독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중간에 제가 지금 백만독 동참해가지고 어, 백 일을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 관세음보살 정진을 많이 하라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특히 남자들 처사들 같은 경우는 거사, 조계종에서 성년은 거사략하죠. 저희 천태종에서는 처사략합니다. 조계종 가면 다 거사님 거사님 하는데 저희 천태종에서는 이제 스님을 을, 을, 스님이 많이 없으니까 스님을 보좌해 주시는 분들을 이제 예, 그, 어, 저, 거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계종 사체 가면 다 거사님, 거사님 해가지고, 어, 좀, 어, 저도 좀 그, 어, 이래, 좀, 어, 이 호칭에서 좀 그런 부분이, 그, 어, 좀, 그, 좀 난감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제, 예, 그, 특히 이 처사들, 거사들 같은, 같은 경우에는 뭐, 뭐 보살님도 또 그렇겠죠. 뭐 다 직장생활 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어, 밤새 가지고 기도하고 또 직장생활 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백만독 기간 중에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서 꼭 밤에 하는 것보다도 낮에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백만독 기도를 동참해 주셔가지고, 어, 하면은, 어, 어, 법문을 들어보면 관음정진을 많이 한, 오래 하면은 자기 본인의 업장, 업장이 소멸되고, 그러니까 누구나 할 것 없이 업장이 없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업장이 소멸되고, 어, 그리고 어, 자기 소, 바라시는 소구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그것을 그냥 간단하게 관음정진 한두 시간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어, 하려고 그러면 정말 일심으로 마음, 마음을 다해가지고 음, 가다 보면은, 음, 관음정진 하다 보면은 음, 누구든지 그렇잖아요. 그 뭐 온, 온갖 잡생각이 다 들, 들, 들 수 듭니다. 어, 처음 하다 보면 그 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또 그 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정진 지극하게 하다 보면은 음, 이제 어떤 오래 하다 보면 이제 이게 또 그런 뭐 생각이 다 잡생각이 다 없어지고, 뭐 이제 또 이래 정말 고요한 음, 그런 음, 그, 그, 그런 들어간 그런 시간이 되겠죠. 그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 뭐 우리 지금 시청하시는 불자님들은 다 그 경지에 있으신 분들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 아직 안 주무시고 어, 이 시청을 들으시, 이 불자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니까 저는 정말 지금 시간대에 이 시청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어, 진정한 음, 불, 어, 부처님의 법을 실천하는 불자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예, 음, 어제 저녁에 예, 충림사 아, 가가지고 정례불 방송하고, 어, 워낙 어, 좀 피곤해가지고 잠을 잤습니다. <laughs> 자고 나니, 일어나니까 새벽 세, 한 시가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나와서 이제 대성사 와서 기도 마치고 이제 한 시간 한 반 좀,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했나요? 어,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오늘 저도 뭐 직장 일을 뭐 해야 되니까 직장 일 볼 거 보고, 어, 또 저녁에 또, 어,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이니까, 아, 이제 지금 생각에는 이제 해동사의 금강불교대학에 이제, 예, 그, 이제 강, 어, 강의 들으러 이제 갈 생각입니다. 아, 그걸 하고 있는데, 예, 하여튼, 어, 불이 진정으로 부처님을 믿는 불자로서 어, 생활한다는 것은 정말 어렵게 어려운 일이겠죠. 어, 그, 어, 저희들이 계를 수계받을 때 오계를 지킨다고 이제 수계를 맹세하고 종정스님 앞에서 맹세를 하고 이제, 예, 저희들 수계를 받는데 오계를 지키면서 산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음, 우리 불자님들 모두, 어, 그 오계를 지킨다는 그 마음 가지고 이렇게 실질적으로, 어, 부처님, 음, 법을 따르면서, 그죠? 어, 그리고 또 부처님 가르침대로 바르게 살고 바른 마음, 바른 말, 바른 행동을 한다 하다 보면은 음, 언, 언젠가는 어, 지금 생에는 음, 성불할 수 없더라도 언젠가는 성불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겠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이 불자님들 다 같은 도반들입니다. 아, 저도 어느 사차 가더라도 이렇게 불자님들 뵈, 뵈면은 정말 반갑고 어, 정말 어, 그 형제 같고 뭐 누나 아, 그리고 동생 같고 형, 형님 같고 다 그런 어, 우리 도반들입니다. 아, 같은 불자의 길을 걷는 우리 이, 이, 이 부처님 제자들 진정으로 참 진리를 음, 찾아가서 찾아서 하루하루 생활하다 보면은 음, 음, 세세생생 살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제 성불의 길을 갈 수 있겠죠. 우리 상월원각 대조사님 가르침도 어, 그렇습니다. 성속이 따로 없다. 그죠? 어, 출가한 승려나 출가하지 않는 재가불자나 다 아, 아, 관음정근 열심히 하면은 다 성불의 길을 갈 수 있다고 어, 대조, 상월원각 대조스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음, 아, 우리 불자님들 다 같이 한 마음으로서 어, 관음정진하는 그런 불자가 되어, 되어 같이 갑시다. <laughs> 예, 예, 음, 간단하지만 어, 짧게 오늘 아침 새벽 예불 방, 새벽 예불은 방송 못하고 <laughs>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아, 그리고 이 불자TV 정말 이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너무 정말 라이브 방송에도 어, 좋아요 하는, 하시는 분이 라이브에는 없더라고요. 영상에서는 조금 있는데, 예, 저는 정말 그 제가 다른 뭐 사심보다도 저는 정말 부처님 법을 우리 알려가지고 많은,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부처님 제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불자TV 영산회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